그러니까 유월 구일 날 올린 건데 제가 제목에다가 혹시 우리도 하면서 물음표를 던졌는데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 시작은 대출 총량 규제.
예.
지금까지 대출 경영을 하던 은행들이 그날을 계기로 일절 돈을 빌려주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아,
갑자기 대출을 끊어버린 거예요. 이게 진행되다가 그걸 가속화시킨 요인이 있어요.
뭡니까?
그거를 빗대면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대책이 나올 것인지 한 제가 볼 때 한 일, 이 년 안에는 나올 것 같아요.
아, 대책이?
예, 예. 뭐냐면 토지 공개념.
아, 잠깐만. 아니, 그 되게 위험한 발언이야.
네. 세금 제도는 그 당시에 일본이 지조라고 그래가지고 토지세를 도입을 처음으로 했어요. 폭력단 신법도 범죄와의 전쟁을 벤치마킹한 거고, 일본의 지조라는 것도 우리나라에 있던 종토세를 벤치마킹했다고 이따 신문기사에 나와요.
종합토지세.
예, 예. 지금 명칭이 바뀌었죠. 이거를 유추해 본다면 저는 한 일, 이 년 안에 토지 공개념이라는 게 도입이 될 것 같아요.
이,
노태우 대통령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됐어요. 십이월 달에. 자, 여기에 보면요. 토지 공개념 도입 확대.
아, 저 얘기 맞아.
이게 팔팔 올림픽 때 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토지 공개념 당론 윤곽 민정당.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현재의 무기예요. 앞으로 토지 공개념을 어떻게 도입할 건지 제가 시나리오를 해보면 그거 좌파 이념이다. 공산주의 이념이다.
예.
그 헨리 조지의 그 이념에서 나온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어떻게 이재명 대통령은 왜냐하면 내가 가장 존경하는 노태우 대통령님께서 처음에 이걸 제시했고 민정당에서도 당론으로까지 했던 거다.
왜 반대를 하냐?
왜 지금 반대하냐? 이제 이렇게 빌드업을 할 게 저는 뻔하게 그려져요. 그럼 그 당시 삼십오 년 전에는요.
예.
국민 팔십사 퍼센트가 찬성했대요. 이 시나리오를 잘 보면서 앞으로의 시나리오 한번 계획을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뉴스가 나왔는데 며칠 전에 제가 방송을 했었던 거예요. 기가 막히게 또 제가 또 맞췄어요. 오늘의 제목은 중앙일보인데 유기질 규제효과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액 이십구 개월 만에 십억 깨졌다. 그러면서 여기에 십삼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구억 팔백만 원으로 떨어진 거, 그 다음에 거래도 만 이천 건에서 지금 사천이백 건 떨어졌다가 이번 달은 만 팔천, 아니, 천팔백 건 정도 진행 중. 자, 여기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만 이천 건 이거 가짜예요. 제가 이거 국민청원 올릴 때도 여기 이거, 어, 뭐냐 거래 취소된 거 천백 건이 넘거든요. 그게 포함이 돼 있다니까. 즉 만 천 건이 안 돼요. 근데 지금 만 이천 건이라고 자꾸 나오는 거야. 자, 그리고 이 영상 올리기 전에 제가 며칠 전에 요걸 올렸죠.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팔월 평균 매매가 폭락의 의미. 요걸 의미를 잘 봐야 되는데 요 차트를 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기사를 보면 딱 보세요. 육이칠 규제효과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액 이십구 개월 만에 십억 깨졌다. 그러면서 어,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액 나오면서 십삼억 삼천팔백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에, 약간 오차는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구억 팔백만 원, 구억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파트 거래량도 만 이천 건 되던 게 지금 천팔백 건, 한 삼천 건, 사천 건밖에 안 되겠죠? 네. 지금 이거 사천이백 건도 이것도 그 거래 취소된 거 빼면은 사천 건이 안 돼요, 이거. 자, 그러면 어떤 얘기냐면 잘 보세요. 일단 거래가 어, 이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부터 거래 위에는 거래 건수, 요거는 취소 건수, 이건 취소가 발생한 날의 건수입니다. 자, 여기 요 부분을 확대를 해볼게요. 요 부분 확대한 게 요겁니다. 좀 전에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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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보세요. 만 이천 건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걸 잘 보시면 여기도 저도 만 이천 건이라고 나오죠. 만 이천 건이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이 중에 천백이십 건이 취소된 거라니까. 이거를 빼면 여기에 만 구백 건밖에 안 돼요. 이거 거기다가 공공기관 또 오십 건이 있어. 이해 가시죠? 그리고 지난달에는 삼백이십육 건이 취소가 됐고 이번 달에는 백 건 정도가 취소가 되고 있어요. 이건 계속 진행 중이에요. 일단 이거 이 에러를 잘 봐야 돼요. 부동산 정보광장 서울 아파트 그 데이터 완전히 진짜 야, 이거 작년에 내가 전화를 했었거든요. 이거 취소권 빼라, 빼라. 근데 야, 이걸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자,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딱 보면 요게 좀 전에 말했던 거래 건수고요. 요게 평균 거래 대금이에요. 이거 여기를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확대를 하면 어떤 게 보일 수 있냐면 아까 십사억 삼천만 원이라고 나왔는데 저는 십사억 구천만 원이라고 나와요. 왜냐면 왜 그러냐면 저보다 걔네 금액이 더 낮죠. 잘 보세요. 저는 십사억 구천만 원인데 얘네는 십삼억 삼천만 원이잖아요. 제 거보다 얘가 낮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건수가 많으니까 그렇지. 저는 만 구백 건으로 나누는데 얘는 만 이천 건으로 나눈다니까. 전체 금액을. 그러니까 이거 십사, 십삼억 삼천팔백만 원이 아니고 실제로는 십사억 구천만 원이에요. 거의 십오억이야. 왜 그러냐면 여기 거래 취소된 거를 왜 이게 이 평균 거래 금액은 무슨 뜻이냐면 총 거래 대금을 거래된 건수로 나누는 거야. 근데 이 거래된 건수에 아까처럼 유월달 만 이천 건이 아니라 만 구백 건이라니까. 이해 가시죠? 취소 건수가 거기는 포함이 돼 있으니까 분모가 커지잖아. 큰 분모로 나누기 때문에 제 십사억 구천만 원보다 서울 저기 에, 중앙일보에는 십삼억 삼천만 원이라고 거의 일억 차이가 나는 거야. 일억 차이가. 이, 이런 오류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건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투치고 이, 천천히 빠지다가 여름부터 폭락한 거 있잖아요. 요, 요 초록색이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거든요. 제가 만든 거. 자, 이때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요. 거래가 급, 급감을 했죠. 거래가.
거래가 빠졌다고 해서 곧장 빠지는 거 아니에요. 거래가 줄어, 줄다가 거래는 계속 돼. 그런데 여기서 자, 갑자기 그 고가 거래가 확 줄어. 그러니까 여기도 이십이억 육천만 원이, 아니, 아니, 요거, 요거, 요걸 볼게요. 이거는, 이거는 빨간 거는, 에, 이거는 강남 삼 구고, 요거는 서울 전체고, 요거는 노도강이에요. 파란 걸 볼게요. 십일억 오천만 원이 팔억, 구억이 깨졌다고, 구억이. 십억도 깨지고, 밑으로. 그러면서 결국은 뭐냐면 이 평균 매매가가 하락을 하면서 지수를 끌어내린 꼴이 된 거야. 즉, 지금 지수는 안 빠지고 있어요. 살살 올라. 근데 지금 고가 아파트 거래가 확 줄었죠. 이거 강남 삼 구가 줄었죠. 이십, 이십칠억 칠천만 원이 십구억으로 줄었다고. 거의 팔억이 떨어졌어. 근데 서울 전체적으로는요, 십사억 구천만 원이 구억으로 떨어졌으니까 거의 오억, 거의 육억이 떨어졌다고, 육억이. 고가 아파트 강남 삼 구 이삼십 건밖에 안 돼, 지금. 결국 뭐냐면 요런 현상이 요 초, 그 초록색 있죠. 요걸 나중에 이렇게 끌어내린다니까, 요렇게. 이때 그랬다고, 이때. 이거 끌어내린 거 보시죠. 얘가 빠지니까 얘가 나중에 결국 지나가, 이게 슬슬 빠지다가 결국 확 빠진다고. 지금은 올라가고 있어요. 옆으로 기어, 아마 이, 삼 개월 동안은 옆으로 길 거야. 거래가 안 되면서. 지금 거래가 줄는 거 보이세요, 이거? 이때 거래가 줄었다고. 그러니까 선행 조건이 거래가 줄면서, 거래가 줄는데 어떤 거래가 줄냐면 고가 아파트 거래가 줄는 거야. 이때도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도 그랬어. 지금도 그래. 그런데 아파트가 곧장 빠지는 게 아니라 슬슬슬 그냥 힘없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고가 아파트 거래가 줄니까 거래, 평균 거래 대금이 확 주는 거잖아요. 이거 이렇게 빨간, 어, 파란 걸 보세요. 확 줄죠? 얘도 지금 확 줄고 있다고. 이때보다 더 심하게 급하게 줄어. 결국은 이 초록색을 끌어내린다는 얘기라니까. 그러니까 전국 서울 다 같이 무너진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제가, 야, 이거 평균 매매가 폭락의 의미를 제가 진작 며칠 전에 방송을 했는데 결국은 뉴스에 나오는 거 보세요. 이거 제가 선견지명이 좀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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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일보보다 제가 좀 빨랐어요. 자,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밑에 에, 끝까지 청원 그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원 안 해주신 분들 밑에 고정 댓글에 있는 거 클릭해서 동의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늦게 방송 올렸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